구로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이인영입니다. 지난 한 해는 참으로 힘겨운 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경제가 힘들었습니다. 서민들이 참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난데없는 계엄은 우리 국민을 위협했고 명백히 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계엄 해제, 탄핵, 체포, 구속으로 이어졌지만 아직도 그 내란의 여지는 남아있습니다. 계엄의 한파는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민생 경제의 현장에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치솟았던 환율과 또 내려갔던 주가는 민주주의가 곧 경제라는 말을 절감하게 합니다. 추위는 어려운 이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든다는 말처럼 계엄의 청구서는 골목경제에 가장 먼저 날아들었습니다. 연말연시 특수는 사라졌고 코로나 때보다 더 심하다는 한숨이 가득합니다. 계엄의 밤을 밝힌 것은 평범한 시민들의 바위처럼 강한 연대였습니다. 응원봉의 빛은 여의도에서, 남태령에서, 한남동에서 장갑차를 막아섰고 선결제와 난방버스로 함께했으며 눈보라 속에서도 키세스를 응원했습니다. 진심으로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밝아오는 을사년, 엇나간 것들을 바로 세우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구부러진 것을 바로 펴고 억눌린 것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민주주의로 더 단단해지고 민생경제는 너나 없이 더욱 든든해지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해 전진하겠습니다. 우리 구로에서부터 작은 성과를 차곡차곡 쌓아가며 구로의 시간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정 공백으로 멈춰선 구로발전의 시계부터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돌릴 것입니다. 구로구민이 주인공이 되는 사람 중심 발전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특별히 명절 기간에도 묵묵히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경찰, 소방공무원, 군인, 그리고 의료진 여러분들의 노고에 또 그 헌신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사회복지 현장에서 긴 연휴 돌봄의 헌신을 아끼지 않으실 많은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가족 친지와 함께, 어려운 이웃과 함께 좋은 명절 보내시고 더 따뜻하고 멋진 새로운 세상의 꿈을 함께 나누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